오늘은 해약세대 매물 두 개를 들고 왔습니다. 심곡동에 위치한 부천역 도보 8분의 춘의역 도보 8분 거리에 있는 매물입니다. 현관은 슬라이딩 중문이 시공되어 미세먼지 소음 차단에 효과적이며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 벤치형 수납장이 있어 편리합니다. 첫 번째 방 보겠습니다. 큰 창문이 시공되어 있어 채광 좋고 환기 잘 되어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두 번째 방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는 방입니다. 옷방 겸 서재로 사용하기 좋고 베란다 공간 넓어 세탁기를 배치하고도 잔짐을 수납하기 좋습니다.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 천장은 우물형으로 시공되어 층고가 더욱 높아 보이며 천장에 매립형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여름에도 시원하며 외부 건물에 막히지 않는 구조라 채광 좋습니다. 천장에 실링팬이 시공되어 공기순환도 잘 되는 거실입니다. 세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벽면에 큰 창문이 시공되어 채광 좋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사계절 쾌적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풀옵션 부부 욕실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서브 욕실인 만큼 간단하게 샤워를 하거나 아침에 출근 준비하기 좋은 부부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샤워 공간 넉넉하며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함이 있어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네 번째 방은 공간이 큼지막하여 성인 자녀분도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는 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구조로 시공되어 있고 가스레인지로 시공되어 있으며 식기세척기는 옵션입니다. 환기창 시공되어 음식 냄새 빼는 데 도움을 주며 주방 옆으로는 큰 테라스도 있습니다. 근처에 심곡천이 있어 산책하기 좋으며 테라스 크게 있어 가족끼리 바비큐 파티를 하기 좋습니다. 자주식 주차 100% 가능합니다. 다음 매물 보겠습니다. 두 번째 매물은 소새울역 5분 거리의 3룸 매물입니다. 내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옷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베란다 공간 큼직하여 세탁기를 두고도 잔짐을 수납하기 좋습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칸막이 시공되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 수납장 선반 등등 풀옵션 욕실입니다. 거실은 마치 펜션에 온 듯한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창과 벽면을 파돌벽으로 시공하여 무드 있고 외부 건물에 막히지 않아 채광 잘 되는 거실입니다. 주방 벽면 역시 거실에 맞춰 파돌벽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벽면에 냉장고 자리 시공되어 있고 4인용 식탁을 두어도 공간이 좁지 않고 시원한 주방입니다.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마련되어 있고 3구 가스레인지 후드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사각 싱크대 위로는 냄새 제거에 도움을 주는 환기창이 시공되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채광 좋고 환기 잘 되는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풀옵션 부부욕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과 수납 공간 모두 넉넉하여 바쁜 아침 출근 시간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안방에는 잔짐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창고에도 창문이 시공되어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오늘 보신 매물이 마음에 드신다면 분양가격과 대출 상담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